안녕하세요. 어린이 북튜버 박승연입니다. 저는 오늘 스무고개 탐정 시리즈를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이 스무고개 탐정 시리즈는 주인공 스무고개 탐정이 총 20가지 질문으로 사건을 해결하는 내용입니다. 즉 추리소설이죠. 제가 이 책을 재미있게 읽었던 이유는 저 또래의 어린 아이들이 이런 추리를 해나가는 것이 공감 가고 재밌었기 때문입니다. 옛날에 읽었던 셜록 홈즈나 아르센 뤼팽 시리즈는 좀 어른들의 이야기고 해서 어렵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많았습니다. 하지만 스무고개 탐정 시리즈를 읽으면은 내 또래 아이들이 추리를 하기 때문에 이해도 잘 되고 공감도 잘 갔습니다. 저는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추리소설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에린 헌터의 워리어즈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워리어즈, 즉 전사들이란 제목인데요. 고양이를 바탕으로 고양이들이 선과 악의 싸움을 하는 정말 재밌는 액션 이야기입니다. 고양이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정말 이 이야기를 좋아할 것 같고, 주 내용은 애완고양이 러스티가 숲으로 들어가서 야생 고양이의 삶을 새로 시작하는 이야기인데요. 이 고양이 러스티는 파이어포라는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되고 천둥족이라는 전사 종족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런 다음 천둥족, 그림자족, 강족, 그리고 바람족의 싸움을 담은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이 고양이 러스티는 결국 파이어포라는 훈련병 이름에서 결국 파이어하트라는 전사의 이름으로 거듭나게 되고, 그 다음 시간이 지나고 결국 파이어하트는 부지도자로 성장하게 됩니다. 이런 전략이나 이런 싸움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책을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고양이를 아주 사랑하는 친구들은 아주 행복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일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